네, 자, 다음은 이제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대한 토론 저희가 이제 해볼 텐데요. 각 후보님들이 먼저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거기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동안 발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최성규 후보님 먼저 발표해 주시죠.
저희들이 한국미술협회의 일을 하자라고 할 때에 그 모든 일을 하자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한번 그 혁신해야 될 부분이 미술대전입니다.
네.
아, 지금과 같이 봄, 가을로 분리되어진 데서 저는 나아가서 봄에는 서예 문인화 대전으로, 가을에는 구상, 비구상, 아마 십사 대 때에 그게 구상, 비구상으로 나누어졌는데 이 구상, 비구상을 합해서 어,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 봄과 가을에, 봄에 서예 문인화 대전, 가을에 미술대전을 해서 미술 공부를 하는 분들이 정말 하나의 어떤 학습의 장이 될 수 있는 이와 같이 미술대전을 한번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미술대전의 자격, 심사위원 자격이 이십 대에 와서 없어졌습니다. 없어지고 나이 조건으로만 바뀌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물론 오랜 자기 작업의 예술 세계를 이루어온 분들도 인정을 해야 되지만은 어, 미술대전 심사위원의 자격 조건을 저는 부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그래야 공정해지고 신세대 그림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서예 문인화 대전에서 그 독립성을 유지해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특히 서예 문인화는 연륜이 중요시 되는 하나의 장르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오히려 이 정체성을 세워드리기 위해서는 서예 문인화 대전은 독립성을 유지시켜드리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미술대전 open primary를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것, 심사위원들이 전문적으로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이 백 점 중에 한 삼십 점을 입성권으로 올렸으면은 그것을 요즘은 언론의 어떤 홍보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이 open primary를 통해서 심사제도를 좀 다양화시키고 일반인들이 미술대전에 대한 신뢰감과 홍보를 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방법으로 저는 미술대전을 개혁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 기호 사 번 이범헌 후보 대한민국 미술대전의 문제점과 개선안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우선 대한민국 미술 대전이라는 것은 그 역사적 가치의 중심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국전 이후, 국전 이전에는 선전으로부터, 그러면 일제시대에 이어서, 그리고 해방과 함께 건국과 함께, 그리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어, 문화부에서 주최를 하다가 대한민국 미술대전으로 한국미술협회에 이관되어 주최되어집니다. 이 과정의 역사적 어, 가치를 저는 존중하고 명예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혁신안의 첫 번째는 그 역사적 가치를 높이는 미술대전으로서의 가치 업그레이드가 중요하고, 그것의 운영과 심사의 문제는 이미 규정으로서의 가치는 한국미술협회의 제도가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 이 대한민국 미술대전의 혁신 첫 번째 조건은 당선되는 이사장으로부터 개혁이 필요합니다. 저는 저 자신으로부터 개혁을 확실히 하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점증적인 심사의 오픈, 그리고 당해 대전마다의 감사제도를 엄격하게 실시하는 혁신적 방안, 그리고 형평성, 공정성을 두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신제남 후보 대한민국 미술대전의 문제점과 개선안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먼저 번에 먼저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네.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선거 농공 행상에 미술대전이 이용되는 것을 확실히 차단하고 집행부 임원의 직접적 개입을 또 확실히 차단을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바뀌면은 미술대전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오랫동안 미술대전에서 머물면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한 이런 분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그동안 소외됐던 많은 미협 회원들이 새롭게 미술대전과 운영에 참여를 하면은 제도적인 문제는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충분히 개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질의응답할 시간이죠?
네.
네. 순서가.
어, 아니요, 이제 신제남 후보에 대한 이제 문제점 지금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이제 질의응답을 하실 텐데, 어, 이범현 후보 먼저 질의응답 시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어, 제가 질의를 드려야 되는 대상을 어, 최성규 후보에게 어, 하는 겁니까? 아니면 신제남 후보에게 하는 겁니까?
아, 먼저 최, 최, 최성규, 최, 네, 최성규.
아, 최성규 후보의, 최성규 후보에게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펙트는 지금 진행이 첫 번째 발표하면 그 다음에 질의에 대한 것이 들어가고 답변 듣고 다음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일괄적으로 발표를 해버리니까 질의의 타이밍이 생략되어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이 진행이 어, 구체적으로 대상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질의하고 바로 답, 답을 하게. 음, 바로 답하게.
그럼 저는 최성규 후보에게 답, 그 질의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최 후보님은 서예 문인화에 대한 open primary를 기준으로 하면서 특히 서예 문인화를 어, 독립적인 그런 구조로 어, 운영하는 것에 어, 좀 그 분권화를 강조하셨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네. 우리가 오다가 이렇게 됐네.
어떤 구체적인 실행 방안과 오히려 대한민국 미술대전은 서예 문인화에 많은 문제점이 더 혁신화해야 할 일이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진행을 준비하십니까?
아, 제가 이 미술대전 open primary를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순수 미술만입니다. 전혀 서예 문인화는 그렇게 갈 수 있는 장르가 아닙니다. 특성상. 어, 오히려 뭐 서양화, 한국화, 조각 또는 이렇게 판화, 수채화 이 순수 미술 분야만 이 입성권을 전문가들이 뽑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입성권 가운데에 뭐 청년 작가든 또는 일반인들이 어느 정도 수준의 올라온 작품들이니까 내가 좋아하는 작품을 한 세 점을 선별할 수 있게 해서 기업 매입상으로 환치시켜 나가는, 어, 이거는 미술대전의 제도를 바꾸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open primary는 이 미술대전의 대중적 신뢰를 얻고 미술대전에 대한 홍보를 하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제가 미술대전 open primary 제도를 시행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신제나 후보님 의견, 어, 질문 있으시면 최성규 후보님께 의견에 대한 질문해 주시죠.
예, 그 최성규 <clears throat> 후보께서 서예 문인화 대전의 독립성을 강조하셨는데요. 사실 여러 장르의 미술 대전 중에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은 사실입니다. 서예 문인화 심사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이 된 때문에 저는 서예 문인화 대전을 독립을 시켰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해나가실지 그 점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최성규 후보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서예 문인화 제도의 문제는 우리가 일반 우리 회화 쪽에서만 바라보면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또 서예 문인화가 그동안 고생해온 것은 저도 조금 전에 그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번 이십사 년은 미술협회 이사장의 도덕성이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독립은 오히려 이사장이 서예 심사에 관여하지 않고 이사회를 통해서 임원과 심사위원을 선정하는 그 과정에 대한 독립성을 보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호 사 번 이범현 후보가 제시한 의견에 대한 질문 받겠습니다. 신제나 후보님 질문해 주시죠.
예, 간단히 질문할게요.
네.
힘들어하시는 것 같으니까.
네, 질문 시간 삼십 초입니다.
이범원 후보는 어, 예전에도 역대 집행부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셨는데 현재까지 이 역대 미술대전의 심사위원이라든가 운영위원을 몇 번 정도 하셨습니까?
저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아, 이러면
저는 어, 사무처장도 했고 상임이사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가져오는 과정에서 운영위원도 심사위원도 단 한 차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네.
또한 객관 형평적인 제 업무의 책임을 다하는 데 노력한 결과로 지금 출사의 표를 던진 것입니다.
아, 네.
네, 최성규 후보님 질문해 주시죠.
음, 저도 지금 현재 미술대전은 제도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 이거에 관여하고 집행하는 사람들의 어떤 도덕성이 오히려 더 크게 문제를 만들어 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조금 전에도 논공행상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에 다 그런 것은 아니고 상당 부분 그런 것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저도 과거에 논공행상이랑 상관없이 제가 작품으로 특선했었기 때문에, 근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미술대전의 감사제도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그 미술대전의 일 차, 그 다음에 특심, 어, 이 차, 삼 차까지 해서 그 과정은 잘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서 다시 감사제도를 끌어들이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제도적 장치를 이야기하시는 건지 한번 대답을 좀.
예, 제가 보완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어, 공정하고 또 어, 엄정하게 그리고 또 신뢰하는 그런 수상작으로서의 가치를 부여하기 위한 것, 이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 그 감사 제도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심사 결과를 어, 어떻게 뒤집는다는 뜻이 아니고 엄정하게 진행되어지는 절차, 예를 들어서 공개 심사 제도에 있어서 어, 현장을 어, 생중계하는 심사제도, 또 그 현장이 심사가 마치고 난 발표 이후에 현실적인 절차를 재검증해서 감사를 객관적으로 이루는 절차를 통한 감시성 그런 그 심사 제도의 혁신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건 이제 운영위원회에서 하고 있지 않나요?
운영위원회에서는 사실 감시 역할을 하는 개념의 부-, 그 감사 문제보다는 실질적으로 운영위원회에서 심사위원을 추천하고 선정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감사가 되고 검증이 되겠습니까? 근본적으로 제삼의 기구로 감사 제도를 두고 검증 제도를 두는 단일 감사 제도 시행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기호 일 번 신제남 후보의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대한 의견에 대해서 최성규 후보님 질문해 주시죠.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 미술대전은 수많은 현장 작가들이 입선 한번 하고 특선을 하면은 우리가 고시패스했었듯이 그걸로 자기 작가적 위치를 가지고 전업 작가로 살아왔습니다.
네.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신제남 후보님께서는 너무 지금 미술대전을 이렇게 몰아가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물론 이제 수상권에 그런 잡음이 있은 거를 저는 듣기는 했지만은 중요한 거는 미술대전을 통해서 작가들의 어떤 명예와 포지션을 가지고 어, 자기 작품 활동을 해온 긍정적인 면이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좀 간과하고 계신 게 아닌가, 아, 너무 좀 부정적 측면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닌가 해서 한번 좀 견해가 어떠신지 좀.
아, 그 <laughs> 미술계에서요. 미협하면은 일단 미술대전의 문제점이 대두가 되고 있고요. 저 미술대전 십 년 떨어져가지고 십일 년째 특선한 사람인데 제가 가르치는 제자가 나 몰래 일 년, 이 년 만에 특선을 합니다. 최근에는. 물론 제가 그걸 해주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미술대전의 대상 작가마저도 이제는 인정을 안 해주고 신문에 한 줄 안 나는 이런 비참한 현실이 됐기 때문에 미협이 일 년 내내 미술대전만 쫓아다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협 회원들에 의해서 할 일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미술대전부터 반드시 개혁해야 미협이 제대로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네. 네, 자, 이범현 후보님 질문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네, 답변 중에 또 답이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일 년 열두 달 이사장이 당선되면 미술대전 치릅니다. 더 큰 일, 궁극적으로 우리 미술인 한 분 한 분이 돌아가야 할 궁극적 정책을 이사장이 밖으로 펼치고 뜻을 실천하기 시작하면 미술대전의 문제는 개혁과 혁신이 거의 자연 발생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그리고 막연한 슬로건으로서의 미술대전 혁신은 역대 이사장님 누구나 출마하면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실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됐습니다. 제가 볼 때 그 미술대전에 대한 슬로건으로서의 가치를 오히려 저는 축제형 지향으로 좀 더, 어, 명예롭게 그리고 가치 부여를 하고자 하는 그 정책적 방향이 있습니다. 전국 미술대전 페스티벌 형식의 축제형으로 할 수 있는 어떤 다른 또 다른 측면의 보관은 있으신지 질의드립니다.
아닙니다. 이거는요, 다른 걸 확대하면 오히려 더 문제가 불거지고 운영위원 심사위원 제도의 시스템에 문제가 있거든요. 일단은요, 했던 분들이 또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미협의 기라성 같은 작가 회원들이 있는데 소수의 일 퍼센트가 논공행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미협의 기득권을 갖고 이십 년, 삼십 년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여타 회원들의 불만이 있고 올바르게 미협, 미술대전이 나가지 못하는 거, 그런 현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방안으로 한 번이라도 했던 분은 다시 참여하면 안 됩니다. 미술대전 심사위원 운영위원. 안 했던 분들이 수도 많, 수도, 수없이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활용을 하되 하루 전날 발표를 합니다. 정보가 절대 새서는 안 됩니다.
네.
그걸 정확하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상호 토론 어떻게 보셨나요?
아, 미술대전은 뭐 우리 저 미협의 아주 뜨거운 감자 <laughs> 중에 하나인데, 우리 다 들어보면 뭐 이런 얘기 여담 하나 한번 하죠. 뭐 제가 심사위원 몇 번 했냐고 아까 보니까 한 번 안 하신 분도 있고 그런데 전 한 번 딱 해봤어요. 그것도 뭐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언젠가 기회가 오더라고요. 심지어는 뭐, 뭐, 뭐 심사위원 하는데 얼마 내야 된다 그러고 뭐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자존심 상해서 거기 가겠어요? 근데 또 거기에 기대치에 못 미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또 가요. 심사위원 그 이력서에 한 줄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미술대전 심사위원 한 사람이 이력서에 보면 진짜 수도 없이 많아요. 그건 공감하는 얘기들입니다. 운영위원은 별로 안 써요. 심사위원들을 많이 쓰죠. 자, 그건 그렇고요. 그 얘기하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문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그림 그리는 사람이니까 마음을 어떻게 내려놓느냐에 따라 달렸다고 생각을 해요. 제도 이거 다 물론 아는 사람이 하는 거 이거 더 좋죠. 신선하고 좋은 겁니다. 그거 다 좋은데 문제는 제도보다도 마음을 내려놔야 되는데 말만 내려놓고 실제 이사장이 되면 내려놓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모양 이 꼴로 오는 거 아닙니까? 한 예를 들면 심사위원장에 이사장이 와 있어요. 그럼 들락거려요. 그러면 쪽지 주고 뭐 어떻게 해라 이게 다 지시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현장을 저는 직접 봤어요. 신문에서도 뭐 서해문이나 쪽지 한 거 카메라에 잡힌 거 수년 전에 봐서 대통령상도 없어지고 다 없어졌, 없어졌습니까? 그런 거는 직접은 못 봤지만 서해문이나 쪽에 제가 안 가봤으니까 서양화 쪽에 가보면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유사한 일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어느 행가는 보니까 뭐 말을 그렸는데 그게 구상인데 비구상같이 그렸는데 그걸 대상을 준 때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는 어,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드리면 우리 아트원티비가 이것도 선거 방송도 미협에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해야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렇게 저렇게 다 미협에서도 노, 선거관리위원단에서도 노. 그럼 어떡합니까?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하는 거예요. 후보와 우리 주최 측하고 같이 모아서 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좁은 장소에 빌려가지고 하는데 문제는 공개적으로 다 오픈시키면 아마 해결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사장이 마음을 내려놓는지 안 내는지 그걸 당선되고 나서 어떻게 찾아가서 멱살 잡겠습니까? 그냥 문화부 기자나 아니면 아트원 티비나 또 다른 그, 그 잡지사의 사람들을 모두 불러놓고 올 사람 와서 다 공개적으로 보고 녹화도 해놓고 그러면 그렇게 해결될 것 같은데 그렇게들 안 해요. 후보님도 어떻습니까?
어, 그 부분은 제가 한 일 분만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제 우리 미술대전 심사위원이 한 번 심사를 하면은 삼 년 이내에 다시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게 과거에 에, 이사장의 임기가 삼 년이었을 때 만든 제도였거든요. 그러면 여한 경우라도 그 뭐 이십삼 대든 이십이 대든 이때에 한 번밖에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요는 지금 임기가 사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사 년 늘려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은 이걸 사 년으로 늘려서 지금 삼 년이면 한 임기에 두 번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제도적인 보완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는데, 왜 지금 미술대전은 요즘은 아무래도 신문 대, 어, 지상에 내어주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과거에 관전일 때는 문화공보에서 홍보를 했습니다.
네.
관전일 때는 이게 자격 요건이 주어졌죠. 추천 작가는 석사학위와 동등, 초대 작가는 박사학위와 동등했습니다. 근데 민간으로 넘어오면서부터 그게 당해 연도로 끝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미술협회에서 홍보는 할 수 있겠지만은 신문사에서 당연히 홍보해야 될 의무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미술대전이 관전에서 이 민전으로 이관되고 그 심사 제도나 이런 변경에 따른 부분들을 좀 우리가 숙지를 했으면 우리 회원들조차도 어, 해서 제가 그 참고 말씀드립니다.
아니, 의무는 없지만 대통령상을 다시 찾아오고 미술대전을 존속시킨다면 그런 그 우리 자체의 위상을 높여주면 아, 대통령상 받고 영광스러운데 그거 신문에 안 내줄까요? 내주겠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다른 후보님들 어차피 말씀하시니까 잠깐씩 잠깐씩 조금 드리겠습니다.
저희
미술대전이요. 어, 최성기 후보 말도 맞지만요. 원인은 저희들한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작가를 뽑고 깨끗하게 하면은 언론사에서 다 취급합니다. 젊은 학생들 다 그림 냅니다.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이 지경이 됐죠. 결국은 사람이 바뀌어야죠. 그리고 한 가지 힌트를 드릴게요.
미술대전의 심사위원을 삼 년 이내에 못하게 돼 있으면요, 운영위원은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삼 년은 심사, 삼 년은 운영위원 번갈아 가면서 평생 그냥 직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네, 우리 이범호 잠깐 어차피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이건 그 한도 끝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해온 어, 모든 후보님들이 아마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니까 딱 한 번씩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미술대전은 반드시 혁신을 해야 된다는 대전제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의 제 전제가 제가 당선되면 저로부터 개혁과 혁신이 이루어지고 집행부가 또 그러해야 하고 분과별 혁신이 또 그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예, 우리 세 분 후보님하고 저희 번외 토론했습니다. 번외. <laughs> 예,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